어이, 세나야. 아이고, 밥 먹고 기분 좋아요. 엄마랑 동요할까요? 동요? 동요? 엄마랑 놀이 동요하자. 요즘 엄마가 좋아하는 노래. 딴딴딴 딴딴 딴딴딴딴딴.
이거 내 현장 보수이 사준 거야?
반가워요, 친구 반가워요. 아빠 동요가 사줬죠. 빰빠라 빰빰빰빰빰 빰빠라 빰빰빰빰 방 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딴 우리가 여기 안녕 해주세요. 안녕 안녕. 그 다음에 자, 운동을 합시다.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키 코 입. 빠르게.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이 코 입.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엉덩이 엉덩이. 아이고 기분 좋아요. 아유.
또 무슨 노래 불러줄까요? 우리 세나 50일인데요. 오늘 50일 축하송을 불러볼까요? 50일 축하송? 50일 축하합니다. 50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세나의 50일 축하합니다. 자꾸 세나야 어딜 봐. 어딜 봐. 에이, 우리 딸. 응? 까꾸. 까꾸. 아이고, 이뻐. 아이고, 싫어. 아이고. 진짜. 아이고, 싫어요? 이게 졸려? 응? 이게 졸려요? 언니, 이모는 안녕. 안녕? 저게 뭐야? 저게 뭔지 신기해? 신기해요? 우리 세나 50일 됐어요. 응. 귀여워. 이 자세 싫어. 넌 이거 좋아하지, 세나야? 이렇게 앉는 게 좋지?
응, 어휴, 목동하는 거. 어휴, 어쩌쩌. 어휴, 엄마가 받아줄게. 어휴, 뭐가 그렇게 신기해. 응? 아이고. 목 연습, 목 연습. 어이, 어이, 좋아. 잘했어. 잘했어, 우리 애기. 옹아? 옹알이 해줘요. 이모들한테 옹알이 해줘요. <laughs> 트림했어? 어휴, 트림했어? 와, 응. 트림. 이제 목욕할 시간이에요, 목욕. 졸립지? 목욕하고, 코 잘까? 아이크. 아빠 같이 목욕해요. 물 받아주세요.
스프레이 살 거야?
응. 우리 딸 목욕할 때마다 놀래. 괜찮아. 목욕하고 놀랬어.
목욕할 때마다 놀라요. 우리 딸은.
괜찮아. 괜찮아.
아주, 아주 깐난쟁이에요.
이제 더 잘할 수 있지?
아니면 슈너글을 좀 말려서 평소에 슈너글을 좀 안 치는 연습을 해볼까?
그러니까 우리 세나는 슈너글보다 스토케를 더 좋아해요, 목욕할 때.